자, 백팔 번 문제입니다. 뭐 그림 주어져 있고요. 한 변의 길이가 이, 사인 직사각형 위에 반원까지 그려져 있습니다. 지금 문제에서 뭘 하겠다고 하냐면 이 반원 위에 점 P를 잡고요. 자, 이 직사각형에 수선의 발 내려서 이렇게 또 다른 직사각형을 만들겠다인 건데, 이 직사각형의 둘레가 십일 때, 둘레가 십일 때 넓이가 몇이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, 그럼 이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를 x, 세로 길이를 y라고 한다면 둘레가 십이니까 가로랑 세로 더한 거는 오겠죠. 그리고 구하라는 게 넓이니까 xy 뭐냐? 이렇게 문제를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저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요. xy 어떻게 구할 거냐인 건데, 반원, 그리고 여기가 이, 사라는 거를 충실히 이용해 먹어야겠죠. 자, 반원의 중심 잡고요. 자, 이 점이 반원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요걸 그어보세요. 중심하고 반원 위의 점을 그으면 요게 반지름이 될 테니까 지금 반지름이 이인 반원이죠. 여기는 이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점에서 마저 여기에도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하나 생기고, 여기서 피타고라스를 쓸 건데 나머지 길이들을 표현해 보자면 요 길이 이니까 이 길이는 이 마이너스 x죠. 요 길이가 x예요 지금. 그죠? 마찬가지로 여기가 이 마이너스 y가 될 거고, 어, 그럼 피타고라스를 썼을 때 이 마이너스 x 곱하기 아, 이 마이너스 x의 제곱 이 마이너스 y의 제곱이 이의 제곱이다. 이런 식이 만들어지죠. 전개해 볼까요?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, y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사는 사다. 자, x제곱 더하기 y제곱 있고 마이너스 사로 묶어보면 x 더하기 y 있고, 그리고 사랑 사 없어서 플러스 사는 영이다. 이렇게 적을까요? 그럼 얘가 지금 오 넣어버리면 얘가 마이너스 이십, 어, 플러스 사에서 마이너스 십육이 넘어가면 플러스 십육 될 거고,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십육이네요. 그죠? 그러면 얘 변형식에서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십육인 거고, 얘가 이십오니까 어, 이엑스와이가 구면 되겠고, 내가 필요한 엑스와이는 이분의 구라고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정답 되겠습니다.